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천군의회 7월 뉴스 시작합니다. 6월 25일에는 제73주년 6.25 전쟁 기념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옥천군이 주최하고 옥천군 재향군인회가 주관한 이번 기념식은 참전 유공자를 비롯한 지역 관계자가 다수 참석했습니다. 충혼공원에서 6.25 당시 전사한 호국 영령들을 기리는 참배를 시작으로 관성회관으로 이동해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기념식에는 모범참전 유공자 표창, 기념사, 글짓기 및 헌시 낭독, 제복의 영웅들 제복 수여식, 만세 삼창순으로 진행됐습니다. 6월 30일에는 옥천군의회가 개원 1주년을 맞이해 묘목농가 소상공인을 만나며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초심을 되새기는 한편 지역 내 기관 단체장을 대상으로 정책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옥천군의회는 묘목농가에 방문해 생산비 인상 및 일손 부족 문제를 겪고 있는 농민들의 고충을 청취하는 한편 계절 근로자들의 노동 여건을 살폈습니다. 주민들은 농촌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이 필요하다고 의견을 전했습니다. 이어 옥천 공설시장, 옥천 5일장 등 민생 현장에 방문해 소상공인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오후에는 지역 내 기관단체장 15명을 대상으로 9대 옥천군의회 개원 1주년 정책 간담회, 옥천군의회의 바란다를 진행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주민들은 농축산물 안정기금 적극 활용, 청년농 농지 지원, 장애인 복지 강화 등을 요청했습니다. 이외에도 주민자치회 역량 강화 위한 지원 확대, 지자체 협력 사업의 높은 자부담 비율 개선 필요, 경로당 식탁 입식 교체 요청, 직파 이양기 확대 등의 건의사항이 나왔습니다.
말이 많은데 말씀을 못 하시는 거예요. 이런 자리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7월 10일에는 옥천 마을 순환버스 연구회가 군서면 주민을 만나 순환버스 도입에 대한 의견을 청취하는 찾아가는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농촌 지역 주민들의 이동권 보장을 위한 읍면 소재지 중심의 마을 순환버스 도입 방안에 대해 설명하는 한편 면지역 주민들의 대중교통 이용 현황 및 애로사항 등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당장 그 교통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했고.
군서면 행정복지센터 2층에서 진행된 설명회에는 연구회 소속 군의원을 비롯해 의회 사무과 관계자 및 용역을 맡은 충북연구원 등이 함께했으며 군서면 이장단이 이번 설명회에 참석했습니다.
세 번 정도 산내고 굴렁턴을 빠져.
7월 18일에는 옥천군의회 7월 의원정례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의원정례 간담회에서는 옥천군 고향사랑기부제 운영전략 고도화 연구용역 보고, 옥천군 신청사 설계 용역 중간설계 보고, 옥천군 청사 건축 이전에 따른 현청사 활용 연구용역 중간 보고, 옥천군 청소년 청담복지센터 민간위탁 동의안, 옥천군 특별출연 중저신용 소상공인 특별보증 업무협약 보고안, 제15회 향수옥천 포도복숭아축제 보고, 2023년 대전시청 옥천복숭아 판촉행사 보고, 전국 농어촌지역 군수협의회 규약 보고안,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원가 산정 연구용역 보고안 등 집행부 소관 9건의 협의 안건이 논의됐습니다. 이어 오후에는 제6회 옥천군 청소년 의회교실이 진행됐습니다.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핸드폰은 잠시 꺼주시거나 진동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 내 중고교 학생 16명이 의사과장, 팀장 등 각자의 역할을 맡아 진행한 본회의에서는 충북 상과고 유아인 학생이 발의한 청소년 전동 킥보드 사용 조례안, 옥천여중 곽자은 학생의 특수목적구 폐지, 옥천여중 김다울 학생의 어린이 쉼터 조성 건의안을 찬반 토론 후 표결하는 등 3건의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본 행사에 앞서 개수는 91,028대로 2019년에 비해 5배가. 하지만 특목고는 일반고보다 자신이 원하는 분야를 더. 하지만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어린이들은 정책을 낼 기회도 목소리를 다.
아울러 옥천고 김성훈 학생의 옥천군 청소년 정책 방향 제시,
청소년 정책은 무엇보다 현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도박 중독의 경우 유흥 및 도박비 마련을 위한 절도.
옥천여중 이나연 학생의 청소년 도박 문제 예방에 대하여 등 2건의 5분 자유 발언이 진행됐습니다.
청소년의회 화이팅!
7월 21일에는 괴산군 청천면에 방문해 수해복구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웃 괴산군이 기록적인 폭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를 함께 극복하고자 수해복구에 힘을 보탰습니다. 의원들은 피해 주민을 위로하고 홍수로 피해를 입은 주택의 토사와 수목 제거, 폐기물 정리, 집기 세척 등 전반적인 주거 환경의 수해 복구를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에는 옥천군의회 의원과 의회 사무과 직원들이 참여했습니다. 이상으로 옥천군의회 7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의 전세림, 수어통역의 옥천 수어통역센터였습니다.